제게는 작년에 결혼한 외동딸이 하나 있습니다. 맞벌이를 하는 딸 부부가 안쓰러워 아이를 낳으면 제가 돌봐주겠다고 먼저 약속을 했었죠. 그리고 육 개월 전, 그토록 기다리던 손녀가 태어났습니다. 처음 몇 달은 정말 꿈만 같았습니다. 작은 아이를 품에 안고 있으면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었죠. 문제는 아이가 백 일이 지나면서부터였습니다. 딸의 산후휴가가 끝나고 저는 매일 아침 여덟 시까지 딸의 집으로 출근을 했습니다. 아침부터 아이를 먹이고 씻기고 재우고 밀린 집안일까지 하다 보면 어느새 저녁이더군요. 딸 부부가 퇴근하고 돌아오면 저는 녹초가 된 몸을 이끌고 텅 빈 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제 저녁은 늘 편의점 김밥이나 찬밥 신세였습니다. 그래도 딸을 위한 일이니 괜찮다, 괜찮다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. 하지만 제 마음이 무너진 건 사돈과의 만남 때문이었습니다. 주말에 손주를 보러 온 사돈이 며칠 전 제가 몸살 기운이 있어 딸에게 하루만 쉬고 싶다고 말했던 것을 어떻게 알았는지 이런 말을 툭 던지더군요. 사부인, 애 보는 게 힘들긴 해도 다 복이에요. 우리 딸이 직장에서 성공하려면 사부인이 좀 더 애써 주셔야죠. 요즘은 다들 이렇게 산다는데 뭘 그러세요. 순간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습니다. 좀 더 애써달라니 나의 고단한 하루가 그들에게는 그저 당연한 일이 되어버린 것 같아 가슴이 시렸습니다. 저는 딸의 엄마이지 돈 안 받는 육아 도우미가 아닌데 말입니다. 사랑하는 손주를 보는 일이지만 이제는 딸의 집 현관문을 나서는 발걸음이 천근만근 무겁습니다. 제 삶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? 저는 이 관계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?
안녕하세요. 오늘은 황혼육아, 이 이름 뒤에 숨겨진 좀 복잡한 감정들, 또 관계의 균형, 이런 문제에 대해 좀 깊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어, 사실 손주 보면 너무 예쁘잖아요. 근데 그 기쁨이 어떻게 좀 부담으로 또 상처로 이어질 수 있는지 실제 한 분의 경험이랑 전문가의 통찰을 통해서 그 핵심을 한번 파헤쳐보죠. 당신의 시간을 위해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그 외동딸 부부를 위해서 손녀 육아를 시작하셨다는 한 어머님 사연인데요.
처음에는 정말 기쁜 마음으로 하셨는데 어, 시간이 지나면서 매일 딸 집에 거의 출근하시다시피 된 거예요. 아이 돌보는 건 물론이고 뭐 집안일까지 다 하시고 정작 본인 저녁은 막 제대로 챙겨 드시지도 못하고 그런 날들이 반복됐다고 합니다. 근데 여기서 진짜 좀 마음이 아팠던 게 몸살 기운이 있어서 하루 쉬고 싶다고 딸한테 겨우 얘기를 꺼냈는데 이걸 어디서 들으셨는지 사돈께서 전화를 하셔서는 아이고, 사부님이 좀 더 애써주셔야 우리 딸이 성공한다. 뭐 요즘 다들 이렇게 산다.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. 어, 이 말을 듣고 이분은 정말 내가 존중받지 못하는 거나 그냥 뭐랄까 무급 가사도우미 취급인가? 이런 생각에 너무 깊은 상처를 받으셨다고요. 사랑으로 시작했는데 이제는 딸의 집 문 나서는 발걸음이 너무 무겁고 내 삶은 어디 있나 좀 혼란스러워 하시는 거죠.
네. 아, 정말 안타까운 사연인데 이게 사실 주변에서 아주 드물지만은 않은 이야기거든요. 여기서 핵심은요, 단순히 힘들다, 이걸 넘어서 그 사랑이라는 이름 때문에 오히려 건강한 경계가 무너지고 있다는 어떤 신호로 봐야 합니다. 이 경계가 좀 불분명해지면 애정으로 시작했던 관계가 서운함, 또 뭐 무력감, 심지어는 약간 원망으로까지 변질될 수가 있어요. 이건 뭐 사연 주신 분이 유별나서가 아니라 관계의 균형이 딱 깨졌을 때 나타나는 상당히 자연스러운 반응인 거죠.
아, 그 경계 설정이요. 근데 그게 참 말은 쉬운데 가족 사이에서는 아유, 정이 없다, 서운하다 이런 반응이 먼저 나올까 봐 좀 꺼려지잖아요, 사실. 이걸 어떻게 음, 그 어려운 첫발을 뗄 수 있을까요?
맞습니다. 되게 어려운 부분이죠. 그래서 중요한 건 이 경계 설정이라는 게 관계를 딱 끊어내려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. 오히려 서로 존중하면서 뭐랄까 지속 가능한 관계, 이걸 만들기 위한 필수적인 소통 과정이다. 이렇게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. 자녀를 돕는 거 좋죠. 하지만 그게 내 삶 전체를 막 잠식하게 둬서는 안 된다는 거거든요. 구체적으로 좀 몇 가지 방법을 제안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첫째는 나의 한계. 그러니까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시간과 요일, 이걸 명확하게 전달하는 거예요. 예를 들면, 얘야, 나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는 기꺼이 도와줄 수 있다. 마같이 좀 구체적으로 알리는 거죠.
아, 시간을 딱 정해서? 네네. 그것만으로도 사실 큰 변화일 것 같네요. 근데 어떤 분들은 그 도움의 대가로 약간의 금액, 뭐 교통비나 식비 명목이라도 좀 받는 걸 제안하시던데 이건 좀 혹시 내가 돈 때문에 손주 봐주나 이런 오해나 뭐랄까 죄책감을 좀 부를 수도 있지 않을까요?
네, 충분히 그렇게 느끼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제안의 핵심은 돈을 번다, 이게 아니고요. 상호 존중의 표현이다, 이 점을 좀 명확히 하는 데 있습니다.
내가 제공하는 시간과 노력에 대한 최소한의 인정, 뭐 그런 거고요. 또 이 돌봄이 절대 공짜 노동이나 당연한 희생은 아니다. 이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치인 거죠. 아주 소액이라도 괜찮습니다. 정기적인 규칙이 관계에 좀 건강한 긴장감을 주고 또 도움받는 쪽에서도 아, 감사함을 잊지 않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을 수 있거든요. 물론 이건 가족 간의 합의가 제일 중요합니다.
네. 아, 존중의 표현이라는 관점으로 보니까 조금 다르게 느껴지네요. 네네. 마지막으로 그 거절할 수 있는 용기를 말씀하셨는데 이게 사실 아, 제일 어려운 부분 같아요. 특히 막 아이가 아프거나 정말 도움이 필요해 보일 때 오늘은 좀 어렵겠다 이렇게 말하기가 아, 쉽지 않을 텐데요. 그 죄책감은 또 어떻게 해야 할까요?
아, 그 죄책감 정말 다루기 어렵죠. 네. 하지만 꼭 기억해야 할 건요. 내가 먼저 건강하고 내 삶이 존중받아야 다른 사람에게도 진심으로 건강한 사랑, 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. 몸이 아프거나 뭐 중요한 개인적인 일이 있을 때 거절하는 거, 이게 이기적인 행동이 아닙니다. 오히려 장기적으로 더 나은 관계를 위한 뭐랄까 자기 돌봄인 거죠. 처음에는 좀 짧고 명료하게, 하지만 단호하게 오늘은 내가 사정이 있어서 좀 어렵겠다. 이렇게 표현하는 연습이 좀 필요해요. 이런 경험들이 조금씩 쌓이면 관계가 조금 더 수평적으로 변하고요. 서로의 상황을 존중하는 문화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
네, 들어보니까 결국 황혼 육아라는 게 일방적으로 희생만 하는 게 아니라 상호 존중을 바탕으로 해서 내 삶의 건강한 일부를 기꺼이 나누는 것. 이게 되어야 한다는 말씀이시네요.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사랑을 더 오래 잘 지키고 싶기 때문에 오히려 더 필요한 소통이고 조율이다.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네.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삶 속 여러 관계들을 한번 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.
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네요. 당신의 삶에서 기꺼운 도움과 나를 소진시키는 희생, 그 사이의 건강한 경계는 어디쯤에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 그리고 그 경계를 잘 지키기 위해서 뭐 오늘 당장 무엇을 한번 시도해 볼 수 있을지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.